안녕하십니까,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문재인과 정은경이 드디어 예배를 금지시켰습니다. 모이지 못하게 했습니다. 모임은 기독교, 교회, 예배의 본질입니다. 혼자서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다 아시지 않습니까? 종교의 자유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을 보십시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함께하지 말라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을 온 국민 그리고 전국의 목회자와 기독교인들은 지금 당장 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함께 하지 말라! 여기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이 누굽니까? 문재인과 정은경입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그들과 함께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국의 목회자 여러분, 그리고 교회, 교인 여러분, 문재인, 정은경과 함께 하지 말라는 것이 성경의 명령입니다. NIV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Not giving up meeting together. 함께 모이는 것을 포기하지 말라라고 더욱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교회와 목회자 여러분, 모일 수 있는데도 모임을 스스로 포기하고 있진 않으십니까? 성경이 명확하게 하지 말라는 행동을 여러분들 정녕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방역을 포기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개인 방역 철저히 준수하면서 모일 수 있는 만큼 모이자는 것입니다. 백화점, 지하철, 직장 어떠한 인원 제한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아예 예배를 하지 말라고, 단 한 명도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하는 것이 납득할 수 있는 것입니까? 여기에는 전 국민과 교회가 끝까지 저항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가 백신을 맞은 자들에 대해서는 방역을 완화해서 돌아다닐 수 있게 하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정부는 왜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다시 모든 국민을 옥죄는 것입니까? 그리고 코로나에 한번 감염이 됐다가 회복된 자들은 대부분 항체가 있습니다. 백신을 맞은 자와 코로나에 한번 감염됐다 회복된 분들에 대해서 항체 검사를 해서 항체가 있는 사람들은 방역 수칙을 완화하고 개인의 자유를 풀어주어야 할 것입니다.
역시 집회, 이 오세훈이라는 시장 정말 기대 많이 했습니다. 작년 박원순이 행했던 끔찍한 집회 말살, 이 고시를 폐지해달라고 그렇게 제가 외쳤습니다. 폐지는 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것보다 더 악랄하게 서울시 전역에서의 집회를 금지하고 허가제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21조는 모든 국민은 집회의 자유를 갖는다. 집회에 대한 허가는 인정되지 아니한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오세훈, 박원순은 이 집회를 허가제로 바꾸어서 대한민국 헌법을 위반한 것입니다. 헌법 위반은 탄핵 사유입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집회와 예배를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국민혁명당은 결코 이러한 사기 방역, 코로나 방역, 정치 방역에 대해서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전국민 1000만 당원 모집에 모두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